안녕하십니까. 옳치티비 대표원장 박재완입니다. 어릴 때부터 치과 방문에 대해 극도의 불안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그 이유를 물어보면 대부분은 신경치료 후 기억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 신경치료를 받으러 왔다는 것은 그 전에 이미 너무 아픈 충치를 경험하고 난 이후이기 때문에 우선은 당장 안 아프게만 해주세요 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막상 신경치료를 받고 나면 이제 살만해지죠. 그러면 그때부터 마음이 달라집니다. 신경치료를 계속 받아야 할까? 그리고 꼭 크라운을 씌워야 할 필요가 있을까? 괜히 돈만 쓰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하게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신경치료 후 크라운을 꼭 씌워야 할까요? 입니다. 일단 오늘의 주제에 대한 결론을 먼저 내자면, 네, 신경치료 후엔 크라운을 꼭 씌워야 합니다. 크라운을 안 씌우게 되면 신경치료보다 훨씬 더 아찔한 공포를 경험하게 됩니다. 어떤 공포냐? 그 첫 번째, 치아가 깨져버립니다. 신경치료는 충치 때문에 감염된 부분을 깨끗하게 제거해 충전 재료를 통해 치아의 기능을 유지하는 방법인데요. 즉, 치아에 구멍을 뚫고 치아 속을 뿌리 끝까지 깨끗하게 긁어내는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구멍을 꽤 크게 뚫어야 하므로 치료가 끝나고 나면 이후에는 치아에 얇은 테두리만 남게 됩니다. 즉, 치아에 영양분을 공급하던 신경과 혈관이 사라지면서 치아가 약해져 치아에 금이 가거나 아예 치아가 쪼개져 버려서 치아를 빼야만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쉽게 말해 물을 잘 흡수하는 울창한 나무가 아닌 물이 통하지 않는 죽은 나무가 돼버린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아니, 천천히 씹으면 되잖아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과연 천천히 씹는다고 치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이미 치료를 할 때 치아에 구멍을 뚫게 되는데, 물론 구멍을 메우긴 했지만 그 구멍의 크기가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그 틈새가 완전히 밀봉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미세한 음식 찌꺼기들이 그 안으로 들어가겠죠. 이 경우엔 이제 치아의 속부터 썩어버립니다.
뒤늦게 어쩔 수 없이 크라운을 해야겠다 하고 속에 썩은 부분을 다 갈아내면 결국엔 뿌리만 남게 되어 크라운을 씌울 수가 없는 상태가 돼버리기도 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치아 끝에 생기는 염증입니다. 그러면 또 치아가 아파지겠죠. 신경치료 다시 해야겠죠. 그런데 문제는 두 번째 치료부터는 성공률이 뚝 떨어집니다. 실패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국 치아를 뽑아야 합니다. 그리고 크라운을 씌워야 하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 치아가 검게 변색이 됩니다. 치아는 손톱이나 머리카락과는 다르게 속에 신경이 지나다니는 살아있는 조직입니다. 그런데 신경치료하면서 신경과 혈관을 다 긁어내게 되는데 치아에 더는 영양분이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이때부터 치아는 변색이 되기 시작합니다. 변색됐는데 그냥 둘 수 없잖아요. 결국 크라운을 씌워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앞니를 치료할 때는 굳이 크라운을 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앞니 같은 경우에는 신경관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보지 않는 뒷면에다가 작은 구멍을 뚫고 신경치료를 진행하는데요. 게다가 앞니는 어금니처럼 씹는 힘을 많이 받지 않기 때문에 깨질 위험이 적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경과하면 관리 상태에 따라서 충치가 다시 생긴다거나 혹은 변색이 될 수 있는 우려가 있어서 역시 안심할 수는 없는 상황이죠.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신경치료는 치아를 뽑기 전 자연치아를 살릴 수 있는 마지막 치료입니다. 그리고 그 마무리가 바로 크라운인 셈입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과정을 생략한다? 결국엔 치아를 뽑아 임플란트를 해야 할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신경치료로 고통을 느끼고 임플란트로 또 한 번의 고통을 느껴야 한다는 얘기죠. 혹시 지금 신경치료만 하고 크라운을 안 씌운 분이 계시다면 치과로 빨리 달려가셔야 합니다. 물론 가장 베스트는 치아에 구멍을 뚫고 신경을 치료하고 크라운 씌우기 위해 치아를 갈아내고 이 공포스러운 치료를 멈추고 싶다면 미리미리 신경을 잃기 전에 꾸준한 치과 방문으로 관리해 주는 것이겠죠. 지금까지 치과 치료에 대한 언제나 바른 선택, 옳치치과 대표원장 박재완 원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